X의 육 승에 x 팔 승이지.
네.
그 말은 x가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쭉, 쭉. 두 개 남았지?
네.
이렇게 딴 소리야.
음,
<laughs> 그러면 질문 있습니다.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. Y제곱 나누기 y 칠 승 나누기 y 사 승 어떻게 합니까? 어, 가로 먼저 해. 칠 빼기 사니까 삼이지?
네.
그러면 이거는 뭔가요? 여기 두 개, 세 개 있으니까 밑에 하나 더 있어, 없어?
있어요.
그렇게 되는 거구나. 알겠습니까?
네.
제이슨 킹 테스트를 해주게. 가장 어려운 제이슨 킹 테스트. 자, 봐. 그럼 x가 여덟 개 있지? y가 열두 개 남아, 안 남아?
음, 네.
그 다음에 x가 네 개 있고 y가 여섯 개 있지? 그럼 위에 네 개 남고 또 y가 여섯 개 남아, 안 남아?
네.